가자.
가지야,
가지가 지금 저녁 습식 맘마 먹었고요. 저거 봐, 저거 봐. 아이고, 할비랑 할미랑, 어? 얘기해주니까 좋아가지고 꼬리 살랑살랑 노래하네.
가지야,
아이, 또 할비가 자기 얘기하고 싶어서.
가지야.
<laughs>
확실히 대답을 하네. 꼬리로다가.
그럼 꼬리로 얘 대답하는 거야.
가지야, 네 이름 알아?
아니까 저러지. <laughs> 아유,
가지야, 가, 가지야,
가지, 응. 할비는 가지가 저렇게 꼬리로 대답해주면 너무 좋아해요. <laughs> 내 가지가 지금 에이, 저거 봐, 저거 봐. 아이고, 요거 너무 귀여워. 가지가. 우와, 지금 저녁 습식 맘마 먹고 졸려해서 고양이가 좋아하는 영상 틀어줬거든요. 그랬더니 이 위로 올라와서 그거 보고 있었어요. 졸면서. 그랬더니 할비가, 응? 가지랑 얘기하고 싶다고. 어머, 저 꼬리 흔드는 거 봐. 저거 봐. 자기 말해.
가지야. 난 말은 필요 없고 이름 부르면 꼬리 흔드나 보는 거야.
응. 그럼 당연하지.
가지야, 가지스,
응, 저거 봐, 저거 봐. 아유.
가지스.
응. 가지, 가지스가 뭐야?
오케이, 잘하네.
가지씨 그래야지.
가지야,
응.
가지스. 어, 확실히 대답을 하네.
가자.
뭘 당연히 당연하게.
당연하지. <laughs> 저 꼬리로 대답하는 거야. 얼마나 응, 멋있잖아.
가지야,
아이고, 아이고, 졸린데도 대답해주네.
옳지. 가지,
아이고. 음,
가지, 옳지.
자기 행복하시겠어? 아이고, 아이고, 확실한 거야.
확실하진 않아. 가지야.
어. 저 꼬리로 대답해.
아까는 확실했는데.
아, 어제 내가 요렇게 했잖아. 그러고 나서 가지야 잘 자.
어.
이러고 내가 카메라 껐거든?
자기 좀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래.
알았어. 그랬더니 오 분 만에 그냥 꼬리 쭉 늘어뜨리고 자더라고. 어, 자기 얘기해요. 가지한테. 응, 내가 참아줄게.
가지야. 오케이.
아이, 좋아.
한 번 더.
응.
가지야. 오케이. 가지. 가지 꼬리. 꼬리 꼬리. 가지.
아이고.
억지로 대답하는 게 딱 표가 나네.
지금 졸려서 그래. 할비가 왜 이렇게 귀찮게 구는 거야.
가지.
이러고. 어, 이제 자게 합시다.
에, 수고했어.
응. 응. 가지야, 할비한테 행복을 줘서 고마워. 가지 안녕. 잘 자. 이따가 보자. 안녕. 아이고, 잘 자라니까 꼬리를 그냥 하늘로 들래. <laughs> 그래, 잘 자. 안녕.